트로트 가수 하루가 세상을 떠난 어머니에 대한 깊은 그리움을 전했습니다. 지난 9일 방송된 KBS1 아침마당에 출연한 하루는 하늘나라에 계신 어머니께 이 노래를 바친다며 조심스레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는 내가 태어난 지 몇 달 되지 않아 부모님이 이혼하셨고, 이후 아버지를 다시는 뵌 적이 없다며 어머니는 홀로 나를 키우기 위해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으셨다고 회상했습니다. 또한 어머니는 아버지가 없다고 기죽지 마라며 저를 용기 있게 키우셨고, 가정 형편이 어려운 와중에도 유행하던 피아노 학원에 보내주셨다며 내가 반장이 되었을 때 너무나 기뻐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행복한 순간도 잠시, 고등학교 2학년 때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셨고 직장암 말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그는 세상이 무너지는 듯했고 숨조차 쉴 수 없을 만큼 슬펐다며 생활비와 병원비를 벌기 위해 온갖 아르바이트를 하며 간병도 병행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니가 다시 일어나실 거라는 희망 하나로 버텼지만 병원에서는 이별을 준비하라고 했다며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30분 전 함께 눈물을 흘리며 마지막 시간을 보냈다고 전하며 가슴 아픈 사연을 공개했습니다. 그는 19살에 홀로 남겨졌지만 어머니의 사랑과 가르침을 잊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며 진심 어린 고백을 남겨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조윈은 암환우를 위해서 치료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010-3894-1871로 전화주세요.